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 신지식인 TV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한 정인태입니다. 네, 이준석의 공천자격시험, 이 공천자격시험을 치르겠다 이런 얘기인데요. 이 공천자격시험 학원 생깁니다. 진짜 생길 수 있어요. 거짓말 아니라. 네. 국민공천제가 시대정신이다라는 거예요. 이 이준석 대표가 이 국민공천제를 모를 리가 없어요. 국민공천제를 선포해야 된다. 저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공천자격시험을 보겠다. 그래서 이 공천자격시험이 지금 논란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공천자격시험에 예를 들어서 이 뭐 많은 그 지방의원들이 참여를 할 텐데 아마 벌써부터 굉장히 반발의 목소리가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러한 정황이다. 그리고 국민이 공천 주는 게 가장 중요한 것인데 국민공천이 아니라 시험공천이다. 이거는 많은 국민들이 봤을 때도 마치 그 지방의원 출마하는 사람들을 우습게 보는 겁니다. 우습게. 네, 그래서 시험을 보고 꽈락이 있다 또. <laughs> 네, 기초적인 자료 해석 능력, 표현 능력, 컴퓨터 활용 능력, 독해 능력 등을 보고 첫 번째 시도에서 시험 합격하지 못하면 다시 응시할 수 있다. 네, 꽈락이 있는 기초 자격시험 형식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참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앞으로 그 공천 자격시험 학원이 생겨요. 공천학원이 생깁니다. 그래서 가뜩이나 선거 비용 때문에 힘들어 죽겠는데 이게 지금 과외비까지 내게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국민공천제가 시대정신이다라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국민추천장이라는 제도가 있어요. 국민추천장. 국민추천장을 가장 많이 받은 사람한테 공천을 주면 되는 거예요. <laughs> 정당 공천제를 유지하고 싶다면 국민추천장을 가장 많이 받은 사람에게 공천을 주겠다. 이렇게 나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국민이 공천 받는 게 더 높은 거지 정당이 공천 주는 게 더 높은 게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내년 지방선거뿐만 아니라 이번 대통령 선거 때부터 국민공천제로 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국민공천제. 국민공천제로 가야지만이 진정한 민주주의, 네, 진정한 민주주의, 국민 주권주의가 완성되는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준석의 공천자격시험은 이제 이준석이 이 마치 그냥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네? 그 엘리트주의를 추구한다. 예, 이런 식으로 비판을 받을 수가 있고, 이 정치라는 것은 시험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은 정치라는 측면들은 조화의 게임인 거예요. 조화의 게임. 네, 어떻게 조화를 시킬 것이냐. 머리 좋은 사람만 정치하는 게 아니죠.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조화를 시킬 것이냐, 그리고 공정과 정의를 실현할 것인가, 그러니까 불의를 미워하는 마음, 그리고 우리나라를 어떻게 앞으로 약진시킬 것인가, 이런 측면에 초점을 맞춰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 공천 자격시험 학원들 막 생겨납니다. 이거 확정되면. 그래서 진짜 뉴스에 나옵니다. 이제 공천 자격시험 학원. 네, 그래서 그리고 이 지금 지방의원 출마하겠다고 어쩔 수 없이 공천 자격시험 보지 말고 국민공천제 외치세요. 지방의원 출마하시는 분들은 무보수 명예직으로 하겠다. 그리고 공천 자격시험 거부한다. 국민 추천장 받고 나가겠다. 이렇게 외치는 게 현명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